뭐하러 왔어, 네 명이, 씨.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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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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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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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다, 또 왔다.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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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오, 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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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이제 그만.
살았어? 살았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폴가이즈 천이백 명 보네? 똥만 게임이네 폴가이즈 진짜. 손절하길 잘했다 일단은. 오히려 좋아.
일 잘했다. 되게 어두워 사람.
나 위험해.
없어? 그럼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안 위험해.
내가 위험. 무친.
됐어. 안 위험해졌어.
어, 네, 씨. 걸렸어.
어, 너 왜 여기야? 너야?
어, 톱쿠다.
뭐라, 뭐라고?
톱, 톱, 톱맨, 톱맨, 톱맨.
덕후?
어, 오, 톱맨, 톱맨.
오히려 좋아.
일단 판자 하나 내렸어.
오케이. 버텨. 나 지금 고치고 있어.
오케이. 오, 튀었다. 오, 오.
소리 나는데? 소리 나는데?
난 도망쳤어, 이제.
어, 여기 있어! 아!
아이, 뭐야. 한 번에. 한 번에 누워.
아니, 문에서 바로 나와! 아니, 이런 모르지. 이런 모르지, 내가 어디 있는지.
아, 개못해. 소리 나면 얼른 튀어야지.
아니, <laughs> 아, 진짜 나 여기서 나올 줄 몰랐지. 문에서 바로 나오네? 오케이. 고쳐, 고쳐. 아니, 여기서 바로 나와. 어떻게 알아, 내가 여기도 나올지. 탈출기에 말했다. 아, 쟤 좋은 거 같아, 쟤. 이거, 얘 덧 꾸며놓은 거죠, 이거. 아, 덧, 덫이라 해야 되나? 야, 얘 덕구가 아니고 걔잖아. 걔 톡구 아니야, 톡구?
톱이라 그랬잖아.
아, 그래?
어, 톱맨.
톱맨, 오케이. 아무도 안 하고 우리 팀, 좋아.
내가, 내가, 내가 간다.
여기는 얘 바로 옆에 있어.
쟤 캠핑하나 보네.
지키는 스타일이야, 살짝.
그러면 어그로를 끌어서
아, 나 침식되네?
하면,
아, 잠식되네?
뭐야?
어, 지금 와야 돼. 지금 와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삼십 때문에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어디 있어? 여기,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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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와서, 와서, 와서.
아, 됐어 됐어.
됐다!
삼십 안 됐어. 좋아.
오케이.
아, 이거 안 고쳐. 씨. 이거 저거 자리가 너무 구려 저거. 어, 큰일 났다.
잠깐만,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어딨어, 톰맨?
그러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네 앞에 있어?
구했어?
뭐, 다 구하러 왔어, 네 명이, 씨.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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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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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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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다, 또 왔다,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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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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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이제 그만.
살았어? 살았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laughs> 야, 오래 버텼다. 야, 오래 버텼어.
아, 씨발, 존나 무서워. 톱 들고 오니까, 씨발. 아, 어, 어, 어.
오래 버텼어. 오래 버텼어. 아, 씨. 온다, 온다. 아, 터뜨려도 돼, 이거. 상관없어. 에이, 오래 버텼어.
아씨.
좋아. 매달려 있어. 갈게.
어. 야, 뭐, 나, 나 좀 오래 버텼어, 이번에.
어, 오래 버텼어. 하나 했어, 덕분에. 좋아.
어.
어, 나 걸렸어. 야!
안 돼. 안 돼.
아! 아, 왜 이렇게 날 파, 아, 왜 이렇게 그, 걸리지?
아니, 너 뭐,
왜 겹치지, 나는? 왜 이렇게 겹치지?
뭐, 빼- 걸리자마자 썰려, 이 새끼 맨날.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근데 이거. 살 수 있어.
어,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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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살 수 있어, 이거.
선생님, 저부터, 저부터 살려주세요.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나 죽나?
너 안 죽지. 아직.
아, 나. 저항 뜨나?
안, 안 죽어.
어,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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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 이게 죽어도 막 막무가내에서 살리려면 안 돼.
잠깐. 어, 내가, 내가, 내가 살려가야겠다, 지금. 내가 나, 내가.
괜찮아.
저 친구가 쫓기고 있어.
괜찮아.
내가, 내가 왔어.
괜찮아.
내가 왔어.
괜찮아. 나 이제 죽으면 안 돼. 이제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빡겜. 노마이크 빡겜.
오케이.
노마이크 빡겜.
어, 씨발, 잠깐만. 느낌이 이상한데?
뭐야, 너 왜 올라와?
치료해주자.
이거 맞아?
느낌이 이상한데?
이거 한 명 죽는데 딱 봐도, 야, 쟤 뭐야? 야, 온다!
바로 앞에서 걸렸어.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온다! 야!
야, 야, 맞아, 이거!
어,
야, 너한테 간다! 야, 몰라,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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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되게 잘했어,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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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수리! 오지마! 얘 저 오지마!
내가 되게 잘했어.
얘 저 오지마!
내가 되게 잘했어, 방금.
아, 이거! 살리면 돼, 내가.
어, 어, 어?
좋아! 좋아! 야, 이 새끼야! 너 하나, 또 두 번째 걸린 거지?
어, 나, 나, 나 괜찮아.
좋아. 스페이스! 스, 저항해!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저항하면 돼. 좋아.
나 괜찮아.
저항해.
근데 나 지하실 끌려왔어, 나.
저항해, 좋아. 뭐야, 어디야?
어떡하지? 지하실 끌려왔어.
괜찮아. 살릴 수 있어.
안 돼. 제발.
살릴 수 있어.
제발.
살릴 수 있어.
빨리.
살릴 수 있어.
빨리.
왔어.
어어어. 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야,
어디가 위, 어디가 길이지?
야, 일로와. 일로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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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야, 쟤 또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수리해줄게. 너 가만히 있어.
왜 여기 세 명, 몇 명 있어?
아, 뭐야, 이거! <laughs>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해.
야, 일단 살려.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이거.
일단 수리해.
어, 그래서, 야, 이거 나, 어, 온다, 온다!
일단 빨라. 오히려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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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 오, 알았어.
몰라. 어, 몰라.
오지 않았어, 아직.
몰라. 몰라. 여기 있는지 몰라.
저 친구, 저 친구, 저 친구 피 많아.
살려. 살려. 살려.
아니, 안 많구나.
내가 살릴 수 있어.
오케이.
내가 살려.
오케이.
나 바로 앞이야.
오케이.
살렸어. 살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수리해야 돼.
좋아, 좋아.
우리 다 딸피거든, 이제 거?
맞아. 맞아. 수리, 수리를 해야 돼, 이제.
수리해야 돼. 이 게임 수리하는 게임이야.
그래, 맞아.
어.
수리를 하는 거야.
수리해야 돼.
그지? 어디 찍을래? <laughs> 돌린 게 있긴, 돌린 게 있긴 하냐, 씨.
일단 찾아. 일단 알피지. 어, 몰라.
씨.
알피지. 두 개 돌렸어, 그래도 우리.
돌린 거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오케이.
찾아.
하나 내가 돌린 것 같은데? 아, 뭐야, 또 쓰러졌네?
버려. 쟤 죽었어, 이제.
이- 이제, 이제 힘든데?
이거 돌린 거고.
잠깐만.
쟤 죽을, 죽을 거야, 이제. 괜찮아.
어딨어?
이제 한 거만 찾냐, 열받게.
아, 나도, 어디, 어, 저 친구 피가 좀 있는데? 잠깐만.
어, 살릴 수 있어.
뭐야? 이거 다 한 거잖아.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사람이잖아.
살릴 수 있어.
아니, 왜 발전기가 안 보여, 이거? 잠깐만. 발전기 어디지?
발전기 여기 있어.
여기가 어디야? 아이씨, 발전기를 못 찾겠.
어.
또, 또 살렸네?
어. 어.
오, 찾았다. 하나도 안 들어가.
못하겠어요. 나 이제 못하겠어요.
아, 씨. 아, 진짜. 아, 씨. 내가 이 밑으로 뚝 떨어지니까 옆에도 똑같이 떨어지네. 개열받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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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요. 너스야, 너스, 너스.
어, 소리 난다, 소리 난다.
나한테 오고 있어. 나한테 오고 있어.
오케이.
이 친구 나한테 오고 있어. 한 대? 한 대 맞아도 돼.
오케이. 아씨, 터져버렸네. 아이.
너스 각성기 썼어 방금.
오케이.
너스 각성기.
오케이.
너스 각성기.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잘 못하는 너스네. 아, 좋다. 수리 다 했다.
야야야, 내 시간 많이 버티고 있어.
오케이. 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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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대?
수리 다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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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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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야, 도망쳐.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좋아, 좋아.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오케이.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아무것도 못하죠?
진짜 아무, 아무것도 못하네, 진짜로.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또 쓰죠? 궁극기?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때리지도 못하죠? 치지도 않죠?
개허접이다, 개허접.
개 못하죠? 개허접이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답답하죠? 죽고 싶죠? 손가락 자르고 싶죠?
어, 좋아, 좋아. <laughs> 어, 좋아. 나 바로 앞에서 관전 중이야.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좋고요.
나한테 아, 나 아직도 따라오죠?
<laughs> 어,
포기, 아, 이제 나왔어! 야! 그래도 야, 일 인분 했어! 야, 몇, 야, 세 개 하는 동안 버텼어.
야, 씨. 지금 한 삼 인분 했다, 삼 인분.
어? 사실, <laughs> 야, 진짜 할 만큼 했어. 진짜로. 어? 인정해야 돼, 이거는.
얼마큼 했지?
아무것도 못하죠? 야, 매달리만 해. 어, 매달려도 돼, 이 정도면은. 어?
오, 오.
이야, 이거, 너스가 너무 못한대.
아씨, 숨어있다가 괜히 숨어있다가 한 대 쳐맞았네.
괜찮아, 괜찮아. 얘 개 못해, 개 못해.
오!
개 못해, 개 못해.
<laughs> 어?
개 못해. 개 못해, 개 못해.
잠깐만, 잠깐만, 이러다 맞아. 이러다, 이러다 맞아. 이러다 맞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더 못했고.
<laughs>
사람 살려.
이거 우리 네 명 다 탈출 가능.
<laughs> 너 쓰라 이속 느린 것 봐. 걔들.
개 느려. 수리해야 돼, 수리해야 돼. 오케이.
어, 바, 바로 살리러 와주시고.
수리하면 돼.
너무 고맙고.
개 못해.
어.
근데 내가 잘한 걸 수도 있어, 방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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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것은 잘못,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거 수리 지금 한 반 했어. 거의 끝나가.
오케이.
공구상자 조져. 나갈 준비해. 나갈 준비해.
이 지금 치료를, 아이, 잠깐만!
나갈 준비해.
오, 잠깐만.
나갈 준비해. 간다. 마지막 하나 엽니다. 여러분들.
오!
열어요. 문 따지마. 문 구십구 퍼센트에서 멈춰놔요. 한 분 돌아가셨어.
오케이.
문 구십구 퍼센트에서 멈춰요.
오케이.
다 살아가. 다 살아가면 돼. 다 살 수 있어, 우리. 우리 다 살 수 있어.
오케이.
한방폭 없어.
오케이. 오케이.
문 구십구 퍼센트까지.
바로 살리러 가는 중. 네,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은데.
뭐야, 이 까마귀. 오케이. 나와, 나와. 다 탈출해. 나와.
어디, 어디야? 문 어딨어, 이거?
어, 어디라고 하면 내가 핑을 찍을 수 없어, 이 게임은.
오케이.
벽 봐라.
왜 이거 수리가 안 돼, 사람? 뭐야? 수리 안 해도 되네?
반대쪽에 있는데, 나?
반대쪽 오케이. 아, 저긴가?
이,
저건가? 지금 도망치고 있는 저쪽인가?
어, 아닌 것 같은데? 나 주변에 아무도, 아무도 안 보이는데? 어, 저기 열었는데?
아, 아, 찾았다, 찾았다.
근데 저분 누웠어.
어, 저거 도와줘야 돼.
아, 근데 문을 열었네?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이거는 뭐야? 이건 아니야, 문이.
이거 지금 건들면 바로 열려.
아, 그래?
살려, 살려. 따라와, 따라와.
아, 저쪽에 문을 연 거야, 지금?
어, 저쪽에 연 것 같아.
아, 문이 저기도 있구나.
살려, 살려. 어, 한 방 아니니까 살릴 수 있어.
오케이.
그 바로 이게 오른쪽에 문 열려가지고 바로 나가면 돼.
그러네.
어.
바로 나가면 되네, 일로.
바로 나가면 돼. 살리고.
<laughs> 어, 개꿀이고. 한 대씩 맞아줘, 그냥. 맞아줘, 그냥. 안 맞았고?
돌 때렸고요.
어? 안 맞았고?
돌 때렸고요.
안 맞았고?
돌 때렸고요. 나가면 되죠? 나가면 되죠?
어? 나가면 되죠?
나가면 되죠?
아, 맞아주면 되죠?
나가면 되죠? 나가면 되죠? 나가면 되죠?
맞아주면, 어, 왜? 아, 잠깐만.
아, 그건 아니죠?
잠깐만, 이건 아닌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잠깐만. 뭔가 이상하, 이상하다, 게임.
잠깐만. 야, 제가 상황 이상했어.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씨발.
야, 너 왜 나가? 너 왜 나가?
터널,
너 왜 나가는데?
찌는 터널 몰랐어.
아이!
<laughs>
나 나가? 나 기어 나가? 나 기어 나가?
어, 기어서 나, 기어서 나, 기어서 나.
나 몰라? 기어 나가? 기어 나가?
잠깐만. 야, 세 명, 세 명 다 죽는 거 아니야?
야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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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잠깐만.
살아! 살아 나!
기어서 나가!
아니 나가 나가요!
기어서 나가! 기어서 나가!
나가요! 나가요! 뛰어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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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기어, 기어가, 기어, 기어, 기어가, <laughs> 기어가, 기어.
뛰어와! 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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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어! 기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기어 살았어! <laughs> 나 살았어! 나 기어 돌아왔어. 어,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어, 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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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기어가.
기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기어 나가! 기어 나가! 기어 나가! 아, 잘 가시고요.
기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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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가.
아, 기어 나가, 기어 나가.
안 돼, 안 돼. 나가, 나가, 나가.
아, 다 살 수 있었는데, 아.
어, 나갔다. 아, 미안합니다. 아, 존나, 씨.
아, 너 왜 나가?
아니, 내가 딱 돌아올라 그랬는데, 한 발자국이 더 와져 버렸어.
아, 근데 재밌었어, 이번 판. 재밌었어. 아, 못하니까 재밌네, 상대방이. <laughs> 너 맵도 다 안 해봤겠다?
아, 맵 하나도 모르지.
그냥 해.
그래, 일단 발전기를 돌리자. 어디 보자.
일단 발전기 돌려.
간만 보자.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 맵 꽤 커. 생각보다 커.
오, 저 누구지?
뭐야? 살인마 뭐야?
오, 아니, 사람 발전기를 돌리고 있어서 구경해봤어.
아! 스프리치다!
오, 뭐야.
짬타수아님.
너였구나? <laughs>
뭐가 나야?
처맞은 놈이.
어, 나야.
내가 살려야지.
짬타수아님? 나 죽었거든? 괜찮아. 오히려 좋아.
진짜 못한다.
어, 뭐야, 이거. 어, 씨. 오, 뭐야. 오오오오.
도망가, 도망가. 뭐야, 너야, 이거? 나 왜 구했어?
도망가.
나 왜 구했어? 나 왜 구했어? 아, 왜 구해, 나! 이러면 바로 죽잖아!
너, 너 뭐, 그런 거 없어? 시계 같은 거 없어?
없어! 아, 미친!
나 시계 같은 거 있는 줄 알았지. 모를 수 있어.
잠깐만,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시계는 구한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미친놈아. <laughs>
<laughs> 그런 거야? <laughs> 뭐 맨날 시계 시계 지랄하길래 뭔지 몰라고 일단 시계라는 단어는 알아.
아, 오케이. 들은 건 있어.
<laughs> 어, 들은 건 있어. 어, 발전기다.
어디서 들은 건 있어. 야, 야, 구하는 거 맞아, 이거?
깝치지 말고 발전기나 돌려야지.
아, 좆됐어, 야. 아, 좆됐어, 나. 아, 진짜.
너 이 게임을 잘 못하네.
아니, 그게 아...
아이, 뭐야 이거. 에, 너무 재밌고. 아이, 씨발, 이 발전기가 잘 안 돼.
이 사람 잘하는 사람이래.
살인마?
이십 랭인데요, 이 사람? 부계정이다, 얘. 이 정도면 저체, 저체는 아니에요. 저 시청할 거거든요. 자, 제 친구 거 관전 좀 할게요. 자, 보, 봅시다.
아, 아!
아니, 야! 그걸 못하냐?
<laughs> 나 이거 나 왜 이렇게 어렵지, 씨발.
아니, 가운데 맞추라고!
술 처, 술 처먹고 해서 그런가?
너 술 처먹었어?
그럼.
아, 아니, 아니, 너 퇴근 방금 했다며.
아야야. 포기, 포기.
아니, 그걸 포기하면 게임을 뭐 하자는 거야? 아니, 뭐하게, 그럼 무슨, 이거, 그거, 그거 돌리는 게임인데, 미친놈아. 그거 다 돌린 거고, 미친놈아.
아유, 그랬네. 어, 잠깐만. 아, 나 저거 왜 이렇게 어렵지? 미치겠네. 아, 참.
아니, 다시 해봐, 해봐. 그거, 그거 해봐. 그거 돌려봐.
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봐, 해봐. 연습해, 그냥 연습해. 쟤 살리게?
우리 팀이 지금 걸렸잖아, 지금.
살려, 살려. 알았어, 좋아. 전후에 좋아.
저기 못 걸고, 있- 뭐, 뭘 걸, 뭐야.
세 골, 세 골.
세골 좋아. 좋아. 어, 좋아. 배그 하듯이 하는 거 좋아.
뭐야, 이, 이 뭐야, 이 사람 어디가?
이사 시청자.
어.
네, 냅둬. 저 사람 이사 가니까. 주변에 있어.
오! 이게 무슨 소리야?
저 퍽 썼다. 아닌가? 저 어떻게 나왔지?
응? 그 견자단으로 나왔나?
견자다. 견, 너 이상한 거 많이 들었다?
나 다 알아. 아, 씨발, 다 할 거나 하러 가야겠다, 다시. 다시 재도전하러 가야지.
야, 돌려. 그래, 연습해. 지금 이분도 돌리고 있거든?
뭐야, 이거 왜 영, 영이 됐어, 이거?
야, 같이 돌려, 그냥. 어?
오, 됐다. 가만히 있어.
가운데 맞춘다 생각해.
오케이.
루인 있대. 루인이 뭐야, 거기서? 온다, 온다, 온다.
몰라.
온다. 야, 너무 뛰면 안 돼.
아, 그래?
뛰면 피자국 생겨.
오! <laughs> 살려주세요.
아, 개못해! <laughs> 개못해! 아, 개못해. 와.
아우씨.
아, 부끄럽다, 야. 아.